오늘은 창원특례시 마산 합포구 산호동에 위치한 사랑샘 침례교회를 찾아갔습니다. 부설기관으로 사랑샘 선교회, 협력기관으로 사단법인 사랑샘 공동체, 사랑이 샘솟는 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전도 목사님, 협동 목사님께서 함께 사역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일반 교회 사역과 특히 이 교회는 특별한 사역을 하시는데 알콜, 마약중독, 우울증, 조현병, 또 교도소 출소자분들이 정상생활에 복귀할 수 있도록 신앙적으로 회복하는 교회라고 합니다. 33년간 이 지역에서 지역 주민의 복음화를 위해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전도하시는 담임 목사님, 강성기 목사님을 오늘 게스트로 어렵게 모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정애 시에 물들다 시낭송가 주정애입니다. 오늘은 마산에 있는 사랑샘 침례교회에 한번 방문을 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사역하시는 목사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목사님, 그럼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예, 저는 경남 창원시 마산 합포구 합포로의 산호동에 위치하고 있는 사랑샘 침례교회 강성기 목사입니다.
<laughs> 와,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는 마산하고 창원하고 지금 합병이 된 건가요?
반갑습니다. 합병된 거예요. 그 지명을 마산이라면 옛날 지명이고 지금은 창원시로 통합이 되면서 마산 합포구가 되고 또
아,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창원의 의창구가 되고 또 창원의 뭐 성산구, 그 다음에 진해가 진해구가 됐어요.
아, 음. 아, 그렇군요.
창원시 진해구.
저희 어릴 때는 마산이면 마산, 창원이면 창원, 또 진해 다, 지금 다 합병이 된 거네요.
예, 그래 됐는데, 예, 합병이 되어 마산이 없어졌어요.
아, 그러시군요.
창원시의 마산, 이렇게 돼요.
예, 그래서 여기는 마산 사랑샘 침례교회 그 목사님이신데요. 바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창원.
<laughs> 창원이네요. 이곳에 사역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헷갈리죠.
이쪽 사역하신 지가.
여기서 사역한 지는 33년째입니다.
예. 와, 그럼 주로 교회인데 일반적인 교회인가요? 아니면 어떤 주로 사역을 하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예, 일반 교회를 하면서 그 일반 교회에서 하고 있는 사역이 소외계층인들, 특별히 알콜이나 마약이나 그리고 교도소 출소자나 노숙자, 요즘 정신장애인, 그리고 조현병 환우라고 그렇게 얘기도 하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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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아,
요즘 우울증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런 분들을 돕기 위한 사회복지 시스템을 교회에서 이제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음. 아우, 좋은 일들을 참 많이 하시네요. 그럼 실제로 알콜 중독이시나, 뭐 중독이나 또 아프신 우울증 걸리신 분들 지금 교회 출석도 하고 계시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예전에 술을 드셨다가 지금은 술을 끊고 또 이제 열심히 또 신앙적으로 회복되시는 분도 있겠네요.
예, 그렇죠.
예. <laughs> 너무 귀한 사역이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일을 하시면서 좀 힘드시거나 아니면 또 보람이나 이런 일들이 있으면 한 가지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힘들다라고 느껴지는 것은 가족들의 여러 가지 생각들이 참 아픔을 겪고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 대한 고정관념, 치료가 안 된다, 회복이 안 된다, 또 사회적으로 어렵다, 그런 부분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들이 이 일을 하고 있는 저희들이나 당사자들에게 어려움을 주기도 하고 또 힘든 그런 상황으로 그분들을 이제 몰고 가는 경우가 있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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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예. 음. 예. 음. 아, 예. 근데 이제 지역이 이게 부산, 서울 이렇게 있어서 특별히 여기 마산 지역에서 이 사역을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처음부터 이 일을 만 33년 기간 동안 이 지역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지역을 옮긴다는 것은 생각을 못했고, 그 지역에서 이제 알려진 이 일들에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방문을 하고 있고 찾아오는 중 것이고, 또 그 오는 분들 중에서 이제 언론기관에 저희들이 홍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언론기관을 통해서 많이 홍보가 되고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방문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예. 예. 음. 네. 예. 음. 음. 아, 특별히 오늘 저희가 오전에 오전 예배를 드리고 이제 점심 식사를 같이 했는데 오늘 국수, 김밥 이렇게 직접 만들어 주셨는데 항상 이렇게 섬기시는가요? 음식으로?
네, 점심은 늘 제공이 되고요.
어, 예.
그 요일마다 종류가 좀 달라지겠죠.
음.
봉사자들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국수 조금 전에 먹었었는데 보통 우리가 국수 먹으면 일반 고명이 몇 개 안 들어가는데 오늘 엄청 많이 들어가서 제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예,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잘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야기를 조금 바꿔서 저희가 주정애 시에 물들다 이게 시낭송 채널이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혹시 저 한번 채널을 한번 본 적이 있으신가요?
네, 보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자연스럽게 소개가 돼서 이제 그 채널을 보게 됐습니다.
어, 예. 아, 예. 그럼 구독도 하셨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구독 신청했습니다.
아, 그럼 목사님 혹시 시를 평소에 좀 좋아하시나요?
예, 평소에라기보다도 이제 중고등학교 다닐 때, 교회에서 이제 그런 이제 뭐 행사들이 계절마다 있었고, 또 학교는 학교대로 또 그런 또 행사들이 있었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자연스럽게 시를 접한 계기는 있었습니다.
그럼 그때 외우거나 읽었던 시가 혹시 기억나는 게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이제 물론 서정시라든지 또 나름대로 민족시라고 일컬어지는 이제 애국시 정도 이제 자주 이제 대하게 됐죠.
민족시, 애국시 이런 걸 말하지. 예. 아, 그러시군요. 보통 우리가 사춘기 때 이게 흥얼거리는 노래나 이 시들을 보면은 이게 나이가 들어도 그때 외웠던 것들이 지금 막 생각이 나잖아요.
예, 그렇죠.
지금 혹시 기억나는 시 한 편 있을까요? 간단 제목이라도.
제목이라도 흔히 말하는 <laughs> 갑작스럽게 그렇죠.
예. <laughs> 윤동주 별에는 밤 이런 거 좋잖아요.
별에는 밤도 있고요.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갑작스럽게 예, 예,
예. <laughs> 나중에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그 사랑샘 그 목사님이 나와주셔서 제가 어떤 시를 한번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좀 목사님이시면 왠지 좀 거룩하시고 경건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성시를 하나 준비를 해왔거든요.
예,
그래서 성시 보면 이 책 안에 있는 책인데
예, 예, 예,
이광수 시인님이신데 나의기도 그리고사랑, 이 성시거든요. 성시 안에 있는 무엇입니까?
예,
라는 시를 오늘 한번 목사님과 제가 서로서로 낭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제가 시작하기 전에 이광수 목사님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광수 시인님은 1940년 울산 언양에서 출생을 하셨고요. 고신대학교 그리고 고려신학대학원을 졸업을 하셨습니다. 부산에 있는 부암로 교회에서 31년간을 시무하고 지금 은퇴 후에 원로 목사님으로 계십니다. 그럼 이광수 시인님의 무엇입니까를 사랑샘 침례교회 강성기 목사님께서 한번 먼저 낭독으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예, 예.
<laughs> 그러면 한번 낭독으로 해주시겠습니다.
무엇입니까? 이광수. 삶이란 무엇입니까? 당신으로부터 시작되어 당신과 함께 걷다가 당신에게로 가는 것을 말합니다. 시란 무엇입니까? 당신을 어휘로 아름답게 묘사하는 것이랍니다. 음악이란 무엇입니까? 당신을 소리로 높이고 찬양하는 것이랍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당신 앞에 가까이 나아가 사랑을 나누는 것이랍니다. 전도란 무엇입니까? 당신의 소원을 알고 소원 따라 사는 것이랍니다.
예배란 무엇입니까? 당신을 세상의 여러 방법으로 섬기는 것이랍니다.
와, <laughs> 잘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 들려주시는 무엇입니까? 한번 들어봤는데요. 이번에는 시낭송가인 제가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입니까? 이광수. 삶이란 무엇입니까? 당신으로부터 시작되어 당신과 함께 걷다가 당신에게로 가는 것을 말합니다. 시란 무엇입니까? 당신을 어휘로 아름답게 묘사하는 것이랍니다. 음악이란 무엇입니까? 당신을 소리로 높이고 찬양하는 것이랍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당신 앞에 가까이 나아가 사랑을 나누는 것이랍니다. 전도란 무엇입니까? 당신의 소원을 알고 소원 따라 사는 것이랍니다. 예배란 무엇입니까? 당신을 세상의 여러 방법으로 섬기는 것이랍니다. 와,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laughs> 목사님 어떠신가요? 이렇게 시 함께 나눠봤는데 시낭송을 하니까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laughs> 좋습니까?
좋죠. 예, 오늘 진행에 참여하면서 많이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네. 네. 아, 그래요? 아, 근데 좀 너무 무뚝뚝하신 것 같은데 좀 평소에도 잘 안 오시시나요?
예, <laughs> 좀
<laughs> 좀 웃으시면서.
갑작스럽게 이런 채널에 나오니까 긴장 많이 하죠, 아무래도.
그래요. 아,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제가 이 시를 읽다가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여기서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계속 이렇게 질문을 던졌잖아요. 그럼 이번에는 제가 목사님께 똑같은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네, 예. 네.
목사님, 삶이란 무엇일까요?
삶이란 신기하고 특별한 소풍 같은 여행입니다.
예. 네. 오, 그렇군요. 그러면 목사님께서 느끼는 시란 무엇입니까?
예, 시라고 하는 것은 시인 자신의 내면적인 세계, 그리고 감정을 잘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내면적인 세계. 네. 오, 좋습니다. 그러면 또 질문을 던질 텐데요. 목사님에게 음악이란 무엇입니까?
예, 음악이라고 하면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
예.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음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질문을 던질 텐데요. 이번에는 목사님에게 한꺼번에 물을게요. 기도, 전도, 예배란 무엇입니까?
네, 일반적으로 말하는 기도, 뭔가 하나님께 부탁을 하고 조르고 요청하고 또 간절히 바라는 것을 말하고 그리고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상 뛰어넘어서 부탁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기도의 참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우, 좋습니다. 심오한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마지막으로 이제 조금 이제 끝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구독자분들께 또는 또 다른 또 믿지 않는 분들께 한번 전하는 메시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네, 시를 통해서 우리 정서도 순환이 되고 또 시를 통해서 우리가 더 인간됨의 그 참다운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고, 그래서 시를 통해서 우리 정서가 또 우리가 여러 가지 마음의 고민이라든지 생각이 순화되어지고 또 그걸 통해서 이제 더 우리가 관계에 있어서 친숙해지고 또 우리가 소통함으로 인해서 내면적인 치료도 되어줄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서로에 대한 감정도 해소되는 그런 발전이 있는 그런 생각들이 또 시를 통해서 이제 전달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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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사모님께서 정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하시고 또 엄청난 고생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시간을 통해서 <laughs> 영상 편지 간단하게 한번 사모님을 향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너무 갑작스러운 질문인데요.
<laughs> 갑자기? 예.
지금까지 한 35년을 이제 결혼 생활하면서 일반적인 사역이라고 생각하고 또 이 사역, 일반적인 사역으로 시작된 것이 자연스럽게 이제 특수한 사역으로 전환이 되는 그 과정 속에서 또 업무량도 많아지고 또 대하는 상대방들의 그 기준이라고 그럴까요? 또 생각이라고 그럴까요? 그리고 또 나름대로 또 가치관도 다르고 또 성격도 다르고 또 그런 다른 환경에 있는 대상자들을 만나고 그들을 섬긴다는 것에 불편함도 많고 어려움도 많을 텐데 끝까지 35년 동안 이 일을 내조하고 있는 그 모습에 참 고마움을 느낍니다.
네. <laughs> 예, 사모님 이 영상을 보시면 상당히 감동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주정애의 시에 물들다 마치려고 하는데요. 오늘 목사님과 나눈 성시 한 편이 여러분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은 목사님 사랑입니다. <laughs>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바쁘신 중에 이렇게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도 경건하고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